어, 마지막으로 생리 의학 분야 해설 강연을 해주실 생명과학과 강석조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예, 이렇게 어, 노벨 수상자 어, 수상 분야 강연을 할 수 있게 되, 되어서 어, 기쁩니다. 저는 어, 생명과에서 면역학을 전공하고 있는 강석조라고 합니다. 오늘 이번에 어, 수상하신 분들은 미국의 이제 제임스 앨리슨 교수님하고 어, 일본 교토대학의 타사쿠 혼조 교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동료 면역학자로서 이분 그 이분들의 수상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어떤 이유로 수상을 받으셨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the discovery, uh, for their discovery of cancer therapy by inhibition of negative immune regulation입니다. 그래서 cancer therapy에 대해서 받으셨구나. 근데 cancer therapy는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제 강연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분들이 한 업적, biology를 말씀을 드리고, 노벨상은 paradigm shift를 이, 어, 일으키신 분들에게 드리기 때문에 왜 이분들이 업적이 paradigm shift를 일으켰는지 그 부분에, 어, 그 부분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이분들의 어, 연구가 어떻게 어, 퓨처에 이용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iology를 말씀드리면 cancer는 여러분이 다 아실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cancer로 죽고 있고 cancer therapy도 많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수술에서부터 radiation therapy, chemotherapy, 최근 immunotherapy까지. 하지만 radiation therapy나 chemotherapy 같은 경우는 굉장히 non-specific합니다. 그래서 많은 부작용을 일으키고 있고, 그래서 그 cancer를 일으키는 분자만 특정적으로 공격을 해서 그걸 억제하면 그러면 cancer를 치료할 수 있겠구나 해서 이제 targeted therapy가 나왔고, 대표적인 것이 글리벡입니다. 그 글리벡은 씨엠엘의 원인 분자인 비씨엘에이블을 공격해서 이제 cancer를 치료할 수 있는데, targeted therapy를 이제 하면서 이제 굉장히 희망적이었죠. 아, 이제 그 cancer를 정복할 수 있겠구나. 근데 cancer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시면 이, 이, 이 부분이 이제 그 어떤 문제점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ancer는 많은 증식을 합니다. 무한히 증식을 하고, 근데 mutation을 잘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targeted therapy에서의 그 frustration은 이런 거죠. 자기가 키를 갖고 있는데 cancer cell이 mutation을 통해서 그 자물쇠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키가 working하지 않죠. 그래서 아, 새로운 치료법이 생겨야 되겠구나라는 많은 어, 그러한 어, 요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천 한번 그 셀에 나온 리뷰인데 이천 년에 덕 어, 해나한하고 그다음 랍, 아, 밥 와인버그라는 분이 cancer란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가 해서 여섯 가지 hallmark를 갖고 있다라고 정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그럼 cancer를 정복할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하였는데, cancer 면역학 쪽에서는 이러한 부분의 연구를 하였습니다. Cancer를 모니터링하고 그다음 cancer를 죽일 수 있는 면역 시스템이 있다. 그래서 이것이 cancer immunosurveillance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것은 electron micrograph인데 엔케이셀이 tumor cell을 공격해서 이렇게 뜯어내서 결국 cancer를 죽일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이미지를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한 가지 movie를 또 보여드리면 T셀이
When a T cell encounters a cancer cell, an explosion of membrane protrusions explore the surface of the target.
지금 T셀이 cancer cell을 공격하고 있죠.
Cytotoxic T cells kill their targets with toxic chemicals. The chemicals are housed in these red structures called lytic granules. You can see the lytic granules polarized from the rear of the T cell to the blue cancer cell.
이런 식으로 엔케이셀과 어, T셀이 cancer를 공격해서 죽일 수 있습니다. 이것을 cancer immunosurveillance라고 합니다. 근데 이분들이 그 박, 어, 해나한하고 그다음 와인버그가 리뷰를 다시 이천십일 년에 썼는데 그동안의 연구를 보니까 cancer cell 자체만을 보는 것은 문제가 있다. Cancer를 정복할 수 없겠구나. Cancer를 정복하려면 cancer 외적인 것을 좀 봐야 되겠다라는 것이 있었고 그에, 어, 그에 관해서 immune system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Cancer는 immune 공격을 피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immune system에서 immune system이 활성화됐을 때 나오는 inflammatory response가 결국 cancer를 promotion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어, 다시 어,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cancer cell은 immune cell이 공격할 수 있지만 immune cell, 아, 아, immune cell이 cancer를 공격할 수 있지만 cancer는 그걸 피하려고 하는 어, 그런 기작을 갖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그 cancer 어, T셀이 어떻게 cancer를 죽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cancer는 어떻게 그것을 피하려고 하는지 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먼저 어, 기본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셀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antigen presenting cell이라고 하는 세포가 외부에서 들어온 항원을 분해해서 이제 여기에 어, 엠에이치씨에 로딩을 하게 되면 T셀 receptor 활성화됩니다. 이것이 시그널 원인데 T셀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이 시그널 원뿐만이 아니라 시그널 투, 쓰리가 필요합니다. Costimulatory molecule 어, 투와 사이토카인이 필요한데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그 cancer에서부터 유래된 antigen을 어, T셀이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그 cancer를 인식할 수 있는 T셀이 활성화돼서 죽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죽이지 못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T셀이 활성화됐을 때 첫 번째는 어, 티씨알 엠에이치씨 어, 시그널을 통해서 활성화되는데 거기에 costimulatory molecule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씨디이십팔과 비세븐이라는 molecule이 존재를 하고 이것을 통해서 이제 그 시그널이 점점 강화가 됩니다. 그런데 T셀이 활성화되고 나면 inhibitory receptor인 어, 씨티엘에이포라는 것이 활성화돼서 upregulation 되고 그러면 비세븐과 binding함으로써 씨디이십팔이 더 이상 작용할 수 없도록 만듭니다. 이것을 이제 co-inhibitory molecule이라고 요즘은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것 서킷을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 T셀이 활성화되고 시그널이 들어왔을 때 브레이크가, 그러니까 처음에 그러니까 signal turn on 하겠죠. 가는 시그널을 보이고 나면 go signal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T셀이 활성화되고 되는데 biology에서는 대개 어떤 signal을 turn on 시키는 그 시그널이 또 하나 negative signal을 또 turn on 시킵니다. Stop signal을 또 turn on 시킵니다. Turn on 시켜서 결국 이 go signal이 줄어들고 stop signal이 강해지면 이 반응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그 어, 인체 전체 반응이 그 stop되는 self-controlled 어, 서킷을 갖게 되는데 만약 브레이크가 없다면 go signal만 계속 있겠죠? 그럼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더 활성화될 수 있는데 만약에 이것이 제대로 컨트롤되지 않으면 결국 괴물이 되겠죠. 자기를 죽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면역 시스템을 억제하는 molecule들이 여러 가지 밝혀졌지만 특히 씨티엘에이포와 피디원이 checkpoint라고 해서 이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씨티엘에이포를 주로 연구하신 분이 짐 앨리슨 그룹, 어, 교수님이고 피디원을 주로 연구하신 분이 어, 타사코 혼조 어, 교수님입니다. 피디원은 보시는 바와 같이 programmed cell death라고 해서 처음에 타사코 혼조 교수님이 cloning을 했을 때는 아, 그 programmed cell death, apoptosis를 일으키는데 중요한 어, 분자구나라고 생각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제 T셀하고 기능, 어, T셀을 억제한다라고 하는 그 기능을 밝히셨습니다. 그럼 씨티엘에이포와 그 피디원의 연구에 대해서 조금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티엘에이포를 cloning 하신 분은 이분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그 다음에 씨티엘에이포가 비세븐과 binding한다고 밝히신 분은 피터 렌슬리 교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제프 블루스톤하고 지, 어, 짐 앨리슨이 씨티엘에이포는 T셀을 negative regulation 한다라는 것을 밝히셨습니다. 즉 function을 보이신 분이고 짐 앨리슨이 cloning 하신 분은 아니고 ligand를 밝히신 분도 아닙니다. 피디원 같은 경우는 타사코 혼조 교수님이 피디원과 피디원 라이, 어, 피디원을 밝히셨고, 그다음에 피디원을 knockout을 해서 봤더니 autoimmune phenotype을 보이더라 라는 걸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리핑 체인하고 이제 타사코 혼조 어, 교수님이 나중에 피디엘원이라고 해서 피디원의 ligand를 밝히셨습니다. 그럼 이분들이 이 유전자를 cloning하거나 그 어, function을 밝히셨기 때문에 노벨상을 받았을까요? 그 부분을 이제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러면 노벨상을 받으셨을까? 여기 보면 cancer therapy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다 정확히 얘기하면 cancer immunotherapy입니다. Cancer immunotherapy는 그 윌리엄 콜리가 처음 시작했다고 말을 합니다. 백신 누가 먼저 시작했죠? 에드워드 제너. 근데 그 윌리엄 콜리가 이제 surgeon이었는데 어떤 것을 발견했냐면 옛날 cancer patient가 있는데 박테리아 감염이 되고 나면 cancer가 없어지더라. 아, 그래서 박테리아를 죽은 박테리아를 넣어주고 나면 cancer를 죽일 수 있겠구나 해서 Coley's, Coley's toxin이라는 걸 개발했고 그 따님이 Cancer Research Institute라는 foundation을 어, 만드셨습니다. 그 이후로 많은 cancer immunotherapy가 개발이 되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dendrite cell을 사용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사이토카인을 사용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T셀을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T셀을 변형시켜서 어, immunotherapy를 하려고 하는 그런 방법도 있고, 바이러스를 이용해서 cancer를 죽이자라는 어, 많은 연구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 그림 기억하시죠? Go signal도 있고 negative signal도 있습니다. 그래서 짐 앨리슨하고 그 허사코 어, 혼조 교수님이 생각하신 방법은 뭐냐면 이 stop signal을 억제를 하면 브레이크를 브레이크한다. 발음은 다르지만 단어는 다르죠. 그래서 broken 브레이크를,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release하거나 브레이크를 망가뜨려 놓고 나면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이 활성화된 T세포가 결국 T셀을, 아, cancer를 더 잘 죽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아이디어를 실현시켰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어, 박진영 교수님께서 monoclonal antibody 잘 설명해 주셨고 저는 더 설명드리지 않겠지만 이 stop을 block할 수 있는 monoclonal antibody를 개발하셨고 그 다음에 그것을 적용시켜 보셨습니다. 처음에 짐 앨리슨 그룹, 어, 교수님께서 그 천구백구십육 년 Science paper report 하기를 씨티엘에이포에 대한 antibody, blocking antibody를 사용하고 나면 cancer가 이렇게 줄어들더라. 사용하지 않은 거에 비해서 줄어들더라. 라는 것을 보이심으로써 처음으로 이 아이디어를 보이셨습니다. 학문적으로 보이셨고 그래서 이게 checkpoint blockade의 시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사코 혼조 교수님하고 리핑첸 교수님께서 그 피디엘원, 피디원의 ligand를 block했을 때, 아, 그, 어, cancer를 죽일 수 있겠구나, 줄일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밝히셨고, 이천오 년 paper에서 지금 anti 피디원, 피디원을 block했을 때, 그, liver에 meta되는, 어, 흑색종, metas, 어, melanoma가 줄어들더라, 라는 것을 보이셨습니다. 이와 같은 기초 연구로부터 끝나신 것이 아니라, 그 다음 한 스텝 더 가셨습니다. 즉, 짐 앨리슨 교수님은 메다락스라는 회사를 설득해가지고, 나중에 어, 브리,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에 어, 합병됐지만, 그, 임상에 적용을 시키셨습니다. 그래서 huge success를 거두셨습니다. 가장 treat하기 힘들다는 melanoma를 어, treat하였고, 그 다음에 타사코 혼조 교수님은 오노 파마슈티컬이라는 회사를 통하여 이 antibody를 개발하셨고, 나중에 그것도 역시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에 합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clinical trial을 하였고, clinical trial도 굉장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데이터를 보여드리면 지금 treatment 하기 전에 이와 같은 cancer가 있었는데 tumor가 줄어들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renal cell cancer고 이건 melanoma입니다. 이, 이와 같은 tumor가 싹 줄어드는 것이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서 non-small lung cell 어, cancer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treatment 하기 전, 그 treatment 한 후에 어, tumor가 사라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연구를 통하여 에프디에이에서는 어, 이, 그 항체에 기반한 immuno 어, checkpoint blockade를 빨리 승인을 해줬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씨티엘에이포를 block하는 ipilimumab, 어보이라고 하는 상품을 갖고 있는 이 약물을 처음에 melanoma에 어, 적용하는 것을 승인을 해주었고, 피디원과 피디엘원에 관계된 걸로 네 가지 지금 약물이 FDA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와 같은 약물들은 굉장히 빠른 프로세스를 통해서 승인을 해주었습니다. 그만큼 이거에 대한 요구가 굉장히 높고 필요성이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지금 해주었고, 보시는 바와 같이 옵디보가 아까 그 어, 혼조 교수님께서 어, 참여해서 개발한 어, 약물이고, 그 다음에 펨브롤리주맙은 어, 머크에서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사 년에 advanced melanoma에 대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에프디에이가 승인을 해주었고, 그 다음에 피디엘원을 공격하는 antibody도 로시나 아스트라제네카와 같은 다국적 제약회사에서 지금 빨리 발빠르게 개발하였고, 그다음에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 계속 어, 승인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연구를 통해서 항암 면역 치료, 항암 면역 치료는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brake를 release함으로써 T셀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이 실제로 working한다. 해서 이제 그, 어, 요쪽, 어, 에서 보면 Early Stage of Cancer Immunotherapy Revolution, 혁명적인 그런 cancer immunotherapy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연구를 통해서 아, immune system을 활성화시키면 immune system을 이용하면 cancer를 죽일 수 있구나 라는 이와 같은 그 catchphrase가 생겼습니다. Harness the immune system to fight cancer, what to cure cancer. 근데 이와 같은 어, checkpoint blockade를 쓰면서 밝혀진 것이 무엇이냐면 다양한 종류의 cancer에 작용할 수 있다. 아까 targeted therapy는 한 종류의 cancer, 그 다음 한 종류의 어, 분자이지만 다양한 종류의 cancer에 작용될 수 있다. 두 번째, durable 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targeted therapy는 standard therapy에 비해서 반응성을 증가시켜서 어, 약간 수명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mutation을 잘하는 것이 cancer이기 때문에 cancer는 mutation을 통해서 targeted therapy가 더 이상 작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 response rate, survival이 줄어들죠. 그에 반해서 이 immunotherapy는 처음에 작용은 response rate는 적을 수 있지만 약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현재 수준인데 working하는 사람은 complete regression이 일어납니다. Cancer가 완전히 사라지고 완치가 됩니다. 지금까지 완치되는 cancer를 보지 못한 임상가에게 있어서는 이건 굉장한 뉴스입니다. Cancer가 완치될 수 있구나. 그래서 그 한번 그 완치되는 분들은, 아까 한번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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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물이 working되는 분들은 그냥 계속 살아가실 수 있는 어, 그와 같은 어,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와 같은 어, 어, 테라피만 존재했었는데 이제 immune checkpoint therapy가 standard of care, 그러니까 cancer immunotherapy의 그 standard 어, 적용 어, 치료법으로 어, 자리 잡기 어, 매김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cancer therapy, immunotherapy가 어떤 미래를 갖고 있는지. 저희는 사실 이천십삼 년부터 사이언스나 네이처에서 이 부분을 굉장히 어, 심도 있게 다뤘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이 노벨상을 받겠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미국의 전 대통령이신 지미 카터 대통령이 melanoma가 brain에 어, 전이가 됐었을 때 피디원 therapy, blockade therapy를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완치가 되셨습니다. 실제로 어, 환자, 어, 환자분들이 살아나는 분들이 생겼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 target therapy는 약간 증가시킨 하지만 내성에 의해서 금방 그 response rate가 떨어지는 데 반해서 이 같은 cancer immunotherapy는 working하는 분들에 있어서는 서바이벌, 그러니까 long-term survival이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이 부분에 보시면 response rate가 낮기 때문에 이 response rate를 높일 수는 없을까라고 해서 이제 monotherapy보다는 combi를 하자, combination therapy를 하자라는 쪽으로 많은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nivo하고 이제 ipilimumab, ipilimumab이 이제 씨티엘에이포 blockade고 그다음 nivo가 그 피디원 blockade인데 이 둘을 합했을 때 clinical study가 됐고 그 다음에 성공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에 보시는 바와 같이 씨티엘에이포만 block했을 때보다는 피디원을 block했을 때가 좀 낫고 둘을 같이 했을 때는 더 survival rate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결과를 통해서 에프디에이는 올해 이 combination therapy를 그 허락을 하여줬습니다. 승인하여줬습니다. Advanced renal cell carcinoma나 그 다음에 이와 같은 colorectal cancer에 대해서 치료하는 것을 어, 허가를 하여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combi만이 존재하는 것은 아닐 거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의 chemo, 어, cancer immunotherapy가 존재한다 말씀드렸고, 칼티를 포함하여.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conventional therapy가 있으면 targeted therapy나 chemotherapy가 있기 때문에 이들을 combination 하면 보다 그 response rate를 높이고 overall survival을 증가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clinical study가 지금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Clinical trial이 많이 진행되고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immunotherapy와 immunotherapy를 접목시키든지 아니면 immunotherapy와 targeted therapy를 접목시키든지 immunotherapy와 chemotherapy를 접목시키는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부분을 먼저 인식한 오바마는 그 조 바이든과 함께 이와 같이 Cancer Moonshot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천십육 년에 하라고 이제 어 시작을 하였습니다. Cancer Moonshot은 나중에 누가 문제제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름을 바꿨습니다. Cancer Breakthrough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까지 cancer immunotherapy와 다른 그 테라피를 병용을 해서 cancer를 완전히 정복하도록 하자라는 프로그램, 큰 프로그램을 launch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미래일까요? 그러니까 여, 여러분이 그 조만간 이제 보실 계속 데이터들은 이런 것 같은 데이터들이 나올 것입니다. Combination을 하자. Combination 해가지고 cancer를 더 잘 치료를 하도록 하자. 근데 이제 많은 종류의 테라피가 있는데 어떤 열쇠가 가장 이 cancer라는 문을 열 수 있는 가장 좋은 combination인가? 이것을 찾는 것이 이제 큰 앞으로의 숙제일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시간에 맞추느라 좀 시간을, 어, 좀 말을 빨리 했는데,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